오늘은 앞서 강의에서 설명한 asphalt 콘크리트 포장과 시멘트 콘크리트 포장의 포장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후 도로편 강의 설명 시 언급될 포장 구조 용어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라도 이번 강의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어. asphalt 콘크리트 포장과 시멘트 콘크리트 포장은 각각 다음의 그림과 같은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제부터 그림을 따라가며 각 포장의 구성층별 기능과 재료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먼저 asphalt 콘크리트 포장 제일 상단의 마모층은 직접 교통 하중의 전단, 마멸 작용에 저항하여 잘 미끄러지지 않고 쾌적한 주행을 하게 만들어주는 도로의 최바깥층을 말해. 그리고 표층은 교통 하중을 분산시켜 기층에 전달하는 기능을 하는 층인데, 표층과 마모층 모두 가열 asphalt 혼합물로 만들어지며 통상 별도 구분하지 않고 통칭해서 표층이라고 부르기도 해. 또 중간층은 기층 위에서 요철을 보정하고 표층에 가해지는 하중을 균일하게 기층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이 중간층의 위에 살포되는 tack coat는 asphalt 혼합물의 부착력 향상을 위해, 아래에 살포되는 프라임 코트는 부착을 좋게 하는 목적과 방수성을 높이는 기능을 위해 각각의 위치에 살포하는 역청 재료를 말해. 다음 기층은 표층에서 전달되는 힘에 저항하고 구조적으로 지지하는 기능을 목적으로 설치되는 층이야. 따라서 이러한 힘에 역학적으로 견디기 위해 쇄석, 입도 조정, 입상 재료 등 고품질의 재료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에 역청 안정처리, 시멘트 안정처리 등 안정처리 공법이 적용되지. 참고로 이 안정처리 공법에 대해서는 나중에 별도 강의로 다뤄볼 거야. 다음 보조기층은 쇄석, 슬래그, 자갈이나 이들을 혼합한 골재를 전합하여 시공되는데, 하중을 분산하는 구조적인 기능 외에도 노상토의 세립자가 기층으로 침입하는 것을 방지하는 기능, 동결작용의 손상을 최소화하는 기능, 포장 구조 하부의 자유수에 의한 물고임을 방지하는 기능 등을 수행하는 층이야. 다음 동상 방지층은 자갈과 모래 같은 비동결 재료를 사용해서 포장을 동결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설치하는 층이고, 차단층은 노상층의 세립토사가 보조기층에 침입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두는 층이며, 노상이란 포장층의 기초로 포장에 작용하는 모든 하중을 최종적으로 지지하는 층이야. 노상은 지금까지 설명한 포장층들을 통해 전달되는 응력에 대해서 변형 또는 변위를 일으키지 않는 최적의 지지 조건을 제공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 노상토의 강도 특성에 의해 포장층 두께가 결정된다는 것도 기억해두자. 마지막으로 시멘트 콘크리트 포장의 구성층에 대해서도 간단히 알아볼까? 제일 상단의 콘크리트 슬라브는 철근 시멘트 콘크리트나 묵은 시멘트 콘크리트로 이루어진 층으로 이미 알다시피 직접 하중을 지지하고 평탄성을 유지하며 방수나 방진의 기능도 하는 층이 되겠어. 그 하단부의 기층과 보조기층은 양질의 입상재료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콘크리트 슬라브에 균일한 지지력을 제공하며 포장층 하부의 배수가 잘 되게 하는 역할도 하지. 그 하부의 노상은 앞서 설명한 asphalt 콘크리트 포장의 노상과 동일하니 설명은 생략하도록 할게. 오늘 배운 포장의 구성층에 대한 사항은 물론 단답형으로 직접 출제될 가능성도 있겠지만 다양한 주제를 설명할 때 기초적인 지식이 될 수 있으니 꼭 익혀두도록 하자.